1월달 정기투자 일지 및 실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1월달에도 첫째 주와 둘째 주, 셋째 주에 이어서 정기 투자를 하고 있는 대상은 플러스 고배당주. 작년에도 그렇고 23년도에도 그렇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대상이긴 한데, 주가가 15,000원에서 16,000원까지 올라가던 시점에서 이제 한국이 12월 달에 계엄 사태가 터지면서 주가가 현재는 한 14,500원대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형태가 되면서, 그리고 주가 데미지가 상당히 심했던 시기에는 14,000원대 초반까지 내려가는 이벤트들이 발생을 하면서 12월 달과 1월 달에는 플러스 고배당주를 15,500원에서 16,000원 사이에는 거의 대부분을 판매해뒀던 이제 플러스 고배당주를 다시 10% 정도 싸게 할인가로 매입이 가능한 형태가 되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한국 배당주 쪽에 재투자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이제 가장 위기 섹터이기도 한 것 같은데, 국내 리츠인 ETF 중에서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에 정기 투자를 하였으며, 그래서 사실 포트폴리오 대부분이 여전히 국내 포지션이 높으면서 한국 배당주는 늘 가져가던 포지션이고, 그리고 국내 리츠 영역에도 굉장히 비중이 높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이며, 그리고 소액 비중을 그냥 꾸준히 좀 중장기적으로 제가 살아갈 날이 30년 이상 50년은 살아갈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정기 투자를 하면서 지분을 모아가는 대상들 중에서 한국에 몰빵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미국으로 너무 큰 관심이 세계인의 이제 블랙홀처럼 자금들이 다 빨려 들어가고 있고, 달러도 1,300원을 넘어서 1,400원, 그리고 이제는 1,450원대에서도 머무르고 있는 형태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강달러 현상이 될 때는 미국으로 돈이 블랙홀처럼 쏠려 들어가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달러로 환전을 한다는 것은 달러로 환전한 이후에 미국 주식 등 투자 대상으로 또 돈이 쏠리면서 미국만 나홀로 독주를 하는 시장이 펼쳐지는 경우가 역사적으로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같은 일이 이제 언제까지 이어질지 저는 전혀 알 수는 없지만, 하지만 분명히 지금 상태는 초강달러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나라만 좀 이렇게 특수성이 더 강해서 한국 돈의 가치가 떨어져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기가 되어버린 것은 굉장히 안타깝지만, 어쨌든 전 세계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언젠가 이 초강달러 현상이 영원히 미국이 지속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기는 합니다. 어찌되었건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세고 여러가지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기업을 운영하는 부분도 그렇고 유리한 측면이 많은 미국에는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소액 정기 투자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SCHD 관점으로 해서 지금은 달러가 비싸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는 서울 미국 배당 다우존스 달러 헤지 상품으로 정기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냥 미국의 S&P500을 선택해서 소액 정기 투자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며, 24년도 12월부터는 이제 추가적인 자금이 생겨서 정기 투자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금 역시 5%에서 10% 비중은 KRX 현물로 해서 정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약간 투자라는 관점도 들어가 있긴 하지만 금으로 돈을 벌겠다라는 마인드보다는 전체 이제 포트폴리오를 수호해주는 역할을 금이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베스트한 수호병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한 5%에서 10% 정도 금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이라든지 리츠라든지 이런 투자 자산들이 어떠한 코로나 사태라든지 큰 위기를 겪어서 폭락을 하는 경우에는 대표적인 세계적 안전자산으로는 미국 장기 채권이 있었고, 그리고 금, 이렇게 두 가지가 굉장히 주식과 리츠 등 약간 변동성이 높은 투자 대상을 헤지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옵션이 강합니다. 즉 2020년도에 코로나 사태가 터지는 것을 아무도 알 수가 없었고, 그리고 30년, 50년을 살아가면서 원하던 원하지 않던 보통 이제 한 3년에서 길게는 한 10년마다는 주기적으로 이제 한 20% 정도 조정 이상이 일어나는 갑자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는 빅 위기가 발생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코로나 사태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전 세계 국가가 또는 특정 국가가 금리를 급격히 낮춰서라도 국가와 기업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금리를 급격히 낮추는 정책들은 분명히 실행할 확률이 앞으로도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야 미국의 경우에도 인플레이션이다 뭐다 해서 트럼프 리스크도 있고 금리 방향성이 이제 어떻게 할까 굉장히 트럼프와 파월이 심리전을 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기도 한데, 어찌됐건 장기적으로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3년에서 10년 기다리다 보면은 또 코로나 같은 빅 위기가 갑자기 터지면서 전 세계 국가들이 그것을 명분으로 해서 금리를 낮추는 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며, 그럴 때 미국 장기 채권과 금이 헤지를 해주는 역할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는 매달, 매주마다 이제 투자 일지를 작성을 개인적으로도 하고 가계부처럼 이것을 기록하는 것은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디서 이제 잘 되고 있는지 24년도 4분기, 3분기, 2분기, 1분기, 그리고 분기마다도 이제 실적을 딱딱딱 정리를 해놓고, 그리고 매달마다도 24년도 1월부터 12월까지 각 월별로는 어떤 내가 투자 선택들을 해왔고 그 결과가 이제 어떻게 되고 있는지가 투자 영역에서는 굉장히 객관적으로 약간 3자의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정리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걸 하지 않으면 종합적으로 이제 내 상태가 24년도에는 어땠는지, 작년 4분기, 3분기, 2분기 각 분기마다는 어떤 큰 이벤트들이 일어났었고 그로 인해서 그 시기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었는지를 기록을 해놓지 않으면, 사람은 모두 아시는 것처럼 작년도 1월 달에 혹은 4월달 혹은 7월달에 어떤 이벤트가 일어났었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해서 결과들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사람은 전혀 거의 기억을 제 경우에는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투자를 하던지 간에 사람은 투자를 한다는 것은 이제 돈을 투자해서 결과를 얻어내는 행위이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는 매일, 매주 단위로는 어떨지 몰라도 월 단위로는 계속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며, 이런 국가적 계엄령 같은 사태는 예상하지 못하더라도 그것조차도 이제 계획에 포함을 시켜서 계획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를 계획하는 편인데, 어찌 됐건 저는 최종적으로는 무조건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로 돈을 얻는 사람과 잃는 사람들 외부의 환경적 요소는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똑같이 찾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동일한 환경으로의 결과가 중요한 것이죠. 늘 한 10에서 15% 정도 되는 소수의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리고 돈을 벌지 못하는 시기가 발생했을 때 그 모든 책임이 저의 경우에는 코로나가 터지던 계엄령이 터지던 100% 책임이 저한테 있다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면 특정 시기에 돈을 벌지 못했을 경우에도 이제 내 잘못이 아니라 이거는 국가가 잘못해서 또는 세계가 다 잘못을 해서 내가 돈을 어쩔 수 없이 잃은 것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경우도 저는 굉장히 많이 보는데, 그렇게 해서 어쨌든 결과가 어땠냐 라고 했을 때 돈을 잃어버리는 행위가 한 달, 두 달, 분기 이상으로 이어지고 있다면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이 투자 영역에서는 그냥 오로지 자신이 선택해서 계속 제갈 길을 가게 되는 속성이 있고, 어른이 된 다음부터는 누군가가 그것을 하나하나 종목을 쳐다보면서 잔소리를 해주지도 않고, 투자 영역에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그 계좌를 어떤 대상을 어떤 아이디어로 선택했는지를 볼 수조차 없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일지와 가계부를 작성하면서 돈을 매달은 벌고 있는지, 혹은 매 분기 단위로는 벌고 있는지, 아니면 최소한 연 단위로는 무조건 돈을 예금 대비 1.5배에서 2배 이상은 투자라는 리스크를 감내하면서는 벌어야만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투자지와 가계부를 작성하면서 이 결과물이 내가 목표로 하는 수준이 되지 않는다면 어떤 영역이든 간에 첫 번째는 방향성이 일단 맞아야 되고, 내가 올바른 방향성을 토대로 해서 노력의 양, 이제 하루에 제 기준으로는 투자도 돈을 버는 행위이고 사업도 돈을 버는 행위이고 회사에서의 근로도 다 돈을 버는 영역이기 때문에 내가 이 영역에서 프로 정신을 가지고 매일 2시간 정도는 정보 수집과 투자의 아이디어 분석에 쏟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모두에게 다 바쁘기 때문에 어떻게 매일 2시간씩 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6시나 5시 반에 일어나서 투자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퇴근 후에도 기본적으로 1시간 정도는 고정적으로 시간을 할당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정리를 하고 새로 일어난 정보들을 취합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편인데, 투자 영역이 중요하다면 가장 중요한 영역에 가장 우선순위를 둬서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전 국민이 이제 뭐 성인이 된 남자건 여자건 다 투자 영역에서 막 10%, 15% 이렇게 돈을 벌어가고 싶으실 텐데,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원하는 것은 누구나 다 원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쪽은 결국에는 천재가 아닌 사람들은 내가 남들 대비 상위 10% 정도 노력을 어떻게 시간을 떼서 노력할 것인가의 결과는 좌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너무나 좀 정직한 것이죠. 100명의 투자자가 참여를 하는데 상위 10% 사람들이 돈을 다 가져가는 것으로 이미 데이터가 공개가 되어 있다면, 내가 100명 중에서 상위 10% 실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모두가 원하는 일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저는 상위 10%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한 90% 사람들이 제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듣기만 해도 와, 쟤랑 같은 영역에서 내가 경쟁하기 싫다, 어떻게 저런 독한 놈은 처음 본다 소리가 들릴 정도로 저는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를 너무 좀 결과들로 많이 느낀 적이 많아서 매일매일 이렇게 한두 시간씩 꾸준하게 내 매장 관리를 한다는 마인드로 배당주들과 뭐 리츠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대상들에 전문적으로 좀 공부를 한다라는 마인드로 운영을 했을 때와 그냥 주식 지분이니까 사놨으면 장땡이지 하고 사장이 뭐 관리도 안 하고 뭐 쳐다도 안 보았을 때의 성과는 당연히 다르게 나오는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또 상식적으로도 뭐 맞는 일이기도 하고요. 뭐 나는 그냥 주식 이름 보면은 뭐 10분 만에 뭐 20분 만에 주식 이름이랑 차트랑 기사 한두 개 보면 느낌으로 탁탁탁 사면 연간 10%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뭐 이런 천재였으면 좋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25년도에도 1월도 그렇고 2월도 그렇고 매 달마다 매주 매일마다 상위 10% 이상의 노력을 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투자의 영역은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이렇게 숫자로 딱딱딱딱 떨어져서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량을 비례하게 얻을 수 있는 약간 농사와도 저는 유사한 성격이 있는 것 같고 사업과도 유사한 성격이 있는 것 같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뭐 회사 생활과도 그냥 일들과는 다 동일한 공통점이 저는 있는 것 같습니다. 농사가 한 해 잘 됐다고 해서 이제 게으름을 피우거나 사업이 좀 일정 시기 잘 된다고 해서 게으름을 피우거나 뭐 회사에서 내가 좀 나이와 직책이 찼다고 해서 좀 게으름을 피면서 좀 역량 관리라든지 해야 될 일들을 남들보다 좀 덜하고 하면은, 특히 자기 사업이랑 투자의 경우에는 이게 변화의 체감 속도가 훨씬 더 빨라서 한 달은커녕 저는 한 일주일이나 2주일만 좀 농땡이를 피워도 이 성과들이 굉장히 좀 안 좋아지는 경험을 많이 했었기 때문인데, 매달 이제 메인 영역에 대한 투자 대상들이 저는 이것들을 다 그냥 제 각각의 투자 사업체 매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금저축계좌 1매장, 이게 뭐 서울 강남에 있는 매장, 그리고 연금저축 2계좌, 이거는 이제 뭐 송파구에 있는 매장, 그리고 ISA 계좌 이러면은 이거는 뭐 이제 예를 들면 광진구에 있는 매장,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매 달마다 내가 이제 연금저축 1계좌에 투자한 총액이 있을 것이고, 연금저축 2계좌 영역에 투자한 총액이 있을 것이고, ISA 계좌에 투자한 총액이 있을 것이고, 뭐 일반 계좌 영역도 있지만 이렇게 각 영역들이 매장들이 손익분기점을 넘어가고 있고, 내가 투자한 대상들의 주가, 이게 이제 뭐 자산 가치가 되겠죠. 종합 주가도 이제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상승을 해야 되는 것이고, 투자를 한다는 행위는. 그리고 그 사업체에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 동안 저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배당 투자자다 보니까 배당금들이 당연히 1월 달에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종합 주가가 뭐 변동성이 있어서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죠. 장사가 잘 되면은 이제 권리금도 더 받고, 장사가 안 되면 권리금도 낮아지고 그 건물의 가치도 좀 낮아지는 것처럼, 결국에는 내가 장사가 잘 될 것이라고 판단되는 곳에 투자를 해서 잘 운영을 해갈수록 배당금도 이제 잘 들어오고, 장기적으로는 3년 5년 정도 이렇게 현금 흐름도 상승을 하고 종합주가도 상승을 하는 것이 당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이렇게 사업이나 투자를 운영하다 보면은 24년도에도 1년 12달 동안 전부 다 돈을 벌었으면 좋겠지만, 제 경우에는 한 75% 기간 정도는 돈을 벌고 한 25% 정도 기간은 어려운 시기를 겪기도 한 24년도였는데, 어찌됐건 뭐 연단이나 분기 단위로는 해서는 계속해서 주가도, 종합주가도 당연히 상승을 하고 배당금도 계속 들어오는 실적이 안정적이고 좋은 기업들에 투자를 함으로써 현금 흐름이 계속 양호하게 나오고 종합주가도 성장하는 이런 선순환, 황금알을 낳아주는 거위들이 25년도에도 무럭무럭 성장해 주기를 바라며, 그리고 25년도 1월 달에는 좀 출발이 굉장히 좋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 한국 쪽이 뭐 경기가 나쁘다라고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좋았던 또 달이기도 해서, 남들이 이제 12월 달에 11월, 12월 뭐 이렇게 24년도 같은 경우에는 4분기로 이제 향해 갈수록 한국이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형태가 되었는데, 저의 경우에는 이때가 또 좋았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공유를 해드렸던 부분은 24년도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3분기에 주가들이 특히 배당주 섹터가 너무 많이 올라서 와, 이건 진짜 너무 좀 많이 오른 거 아닌가 싶어서 배당주들을 많이 판매를 해놨었는데, 4분기 시즌에 세일을 갑자기 막 10% 이상씩 해줘 버리면서 국내 제가 좋아하는 기업들의 실적이 꺾인 게 아니었고, 이 SK텔레콤도 그렇고 뭐 플러스 고배당도 그렇고 기업은행, 우리금융도 그렇고 1분기, 2분기, 3분기 실적을 뻔히 알고 있고 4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로 나올지 예상이 되는 시기였는데, 그런 시기에서 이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많이 팔아놨는데 갑자기 4분기에 내부의 이슈가 아닌 외부의 이슈로 해서 주가가 10% 이상 갑자기 세일을 해버리는 형태가 제 입장에서는 발생을 했었고, 4분기에 이제 하락장이 저는 좋았다라고 얘기를 공유를 드리면서 정말 투자를 적극적으로 진행을 11월과 12월은 한 것 같습니다. 1개월 전과 이제 1월 달에도 이어가고 있는 형태가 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투자 자금 대비 배당률도 다시 6.5% 이상이 되는 상태로 지분들을 매입하는 형태가 되었고, 종합주가 역시 뭐 앞으로 변동성이 또 생겨가지고 종합주가야 단기적으로 국내는 많이 변동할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생각되는 시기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저의 목표 수익률은 25년도에도 여전히 한 뭐 8% 정도에서 10% 정도면 충분한 상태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 5% 이상 정도 배당금을 받으면서 플러스 알파 약간의 주가 상장만 일어나면은 충분한 저의 환경적 요소로 인한 목표 수익률이 저 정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모두가 공포에 질려했던 24년도 이 4분기 시즌과 그리고 25년도 초반부 시즌이 앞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뭐 한 달 그리고 뭐 세 달 뒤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저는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25년도 1년 단위로도 불확실성이 너무 강한 환경 속이라는 데 동의하지만, 저는 그런 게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한 5년, 10년, 20년 동안 오로지 저한테 황금알을 5% 이상 크기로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낳아줄 수 있는 대상들이 뭔지, 그리고 그 대상을 싸게 사고 싶어하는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이제 주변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뭔가 SNS에서 경제 기사나 유튜버나 뭐 이런 정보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제는 좀 공포감이 극에 달했다라고 판단이 되는 시기가 제 입장에서는 투자하기가 훨씬 난이도가 오히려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표적인 고배당주들 및 비과세 운용 팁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